하면서 얘기한 적은 있어요. 그리고 제가 뭐 이렇게 막 좋아하는 그런 사이가 아니니까.
알아요. 그 얘기를 하지 말라고요. 제발. 여자친구 입장에서 이런 얘기 들으면은 안심이 돼요? 아니면 어? 내가 사랑하는 세상에서 제일 멋있는 오빠인데 왜 우리 오빠를 두 가지 마음 중에 어떤 마음이 들어요?
첫 번째.
안심이 돼?
네.
이런 게
그러면 일이 의외로 쉽게 풀리겠는데?
기분 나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니, 증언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. 남자로 안 본다고.
인기는 많아요, 학교에서?
잠깐만. 알겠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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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옆에 계신 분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.
저는 주영이의 전 직장 동료. 아는
저는 전이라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
우리 작가들이 실수했다.
전을 두 번이나 하셨어요. 깜짝 놀랐어요.
전 직장 동료.
네, 오늘 쭉 얘기 들어보니까 어떠세요?
저는 여자친구 입장도 되게 이해가 좀 가는 편이기도 해요.
아, 왜요? 주영 선생님 좀 못 믿어온 면이 있나요?
그런 건 아닌데 저랑 친해지게 된 것도 보통 남자들은 하지 않는 인사를 많이 좀 했거든요.
예를 들면 어떤 인사?
안녕 뭐 이런 거. 뭐 이런 거 있잖아.
뒤로 인사.
앞머리 잘랐네? 눈화장 바뀌었네? 뭐 이런.
세심한 거구나.
네, 되게 세심한. 앞머리 잘랐네? 눈화장 바뀌었네? 뭐 이런.
세심한 거구나.
네, 되게 세심한.
세심한 거구나.
네, 되게 세심한.
안 되지.
아니 그러면은 여자친구는 오늘 나온 이 여사친들도 1년에 한두 번씩이라도 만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?
네, 굳이 그거를 만나러 가는 거는 이해가 안 가요. 저랑 같이 있을 시간에 다른 사람을 만나러 간다는 게.
그러면은 뭐 직장 동료.